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기쁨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데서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점에서 훌륭한 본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계획이 무엇인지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눈앞에서 불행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에 순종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먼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과 마가복음 3장 35절, 요한일서 2장 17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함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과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주님을 믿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은 우리가 생각과 동기와 행동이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들이 악에서 떠나 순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시며 복을 주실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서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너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넷째로, 우리들이 국가의 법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에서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를 위해 사람의 모든 규례에 복종하되 왕에게는 최고 권위자에게 하듯 하고 총독들에게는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잘 행하는 자를 칭찬하기 위해 그가 보낸 자들에게 하듯 하라. 그리함이 하나님의 뜻이니 이것은 너희가 잘 행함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을 잠잠하게 하려 함이라. 다섯 번째, 우리들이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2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분께서는 자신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으니 이것은 그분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마침내 우리가 다 믿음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에서 하나가 되어 완전한 사람에 이르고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리니 이것은 우리가 이제부터 더 이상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들의 속임수와 몰래 숨어서 속이려 하는 자들이 사용하는 간교한 술수로 말미암아 교리의 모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려 밀려다니지 아니하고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여섯째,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에베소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먼저 주님께서는 우리들이 단순하게 주님의 뜻에 관한 명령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매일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순종하여 실현하기를 원하십니다.
고린도전서 4장 19절과 야고보서 4장 15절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매일 분별하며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원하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마음으로부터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한 번에 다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순종함으로 하나씩 알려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알고 있는 것을 오늘 행하십시오. 그러면 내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캄캄한 암흑 가운데 손전등 빛을 비춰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손전등의 빛은 길의 끝까지 비추지는 않지만 지금 발걸음을 떼기 위해 필요한 곳은 비춰줍니다. 넷째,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리라. 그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니라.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들은 반드시 우리 자신의 몸을 주님께 완전히 내어드려야 합니다. 이 완전히 내어드린다는 것은 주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완전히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면 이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우리의 자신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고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생각을 새롭게 하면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 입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께서 우리들이 무엇을 하도록 부르셨는지 찾아내야만 합니다. 거듭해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가 되었다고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계십니다. 만일 우리들이 기쁘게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서 주신 계획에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 고귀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평안하십시오.